코로나19로 인해 바뀌게 된 것 중 가장 큰 외적인 변화는 마스크 착용일 거예요. 지금부터 마스크를 꼈을 때 활용 가능한 꿀팁들을 알려줄게요. 사회생활, 상사분들이 정당한 이유 없이 갈굴 때는 마스크 안에서 작게 메롱을 해주면 어느 정도 멘탈 방어 효과가 있어요. 만날 때마다 남자친구랑 싸운 이야기만 하는 친구 앞에서 표정 관리는 어렵지 않답니다. 그리고 길을 걸을 때 콧물이 흘러도 당황하지 않을 수 있답니다. 아무도 모르거든요. 또 출발 5분 전에 일어나도 어찌저찌 지각은 면할 수 있죠. 왜냐면 세수를 못해도 아무도 모르거든요. 장기화되는 코로나 상황 속 피할 수 없다면 즐깁시다. 여러분들의 소소한 일상을 응원합니다.